완전 같은 말을 한 걸 아주 크다고 잘하셨어요.
음. 자, 틀린 거 불러볼까? 몇 문제, 몇 문제 풀었지? 어. 이 번하고 사 번. 이 번, 사 번, 그리고 삼 번. 자, 또. 끝까지 요, 요 페이지만 풀었지, 아니? 이제. 이 번을 볼까? 이 번에서 틀린 거. 어, 몇 번을 선택했을까?
저, 그 이 번이라고 했어요.
이 번이라고 생각했어. 자, 그런데 we see people having. 맞아 보이지 않네?
네, have로 고쳐가지고.
have로 고치면 원형으로 고치고 싶어서, 원형으로 고치고 싶어서 지각동사가 나왔는데, 근데 우리가 동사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고 목보가 나올 때 이제 행동을 나타내는 거. 행동을 나타낼 때는 두 가지라고 했잖아. 부정사 아니면은 분사를 쓰게 되거든. 근데 분사 중에 피피는 뭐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to 원형을 쓰기도 하고 그냥 원형만 쓰기도 하고 피피를 쓰고 아이엔지를 쓰는데 이 아이엔지를 쓸 때는 이 아이엔지를 쓸 때는 이 동사가 지각동사일 때라고 생각하면 돼. 나머지는 안 어울려. want 같은 경우에 want나 ask. 그래서 지각동사 제외 오형식 동사에 목보로 아이엔지는 안 쓴다. 기억하면 돼. 그냥. 오형식은 주어가 뭐뭐 해서 목적어가 뭐뭐 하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목적어가 이미 하고 있는 중일 때는 시킨다는 구조가 안 맞잖아, 그지? 근데 오형식은 그래서 거기다 시킨다, 하게 만든다라는 의미가 있어. 사역동사는 당연히 포함하고. 그런데 이제 사역동사나 지각동사를 쓰면 to 부정사를 안 쓰고 원형만 쓰는 to를 빼고 쓴다라는 거 말고는 요 아이엔지의 차이가 있는 거야. 지각동사는 ing, 나머지는 아이엔지를 쓰는 게 안 어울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런데 지금 보면 지각동사는 상관이 없거든. 하고 있는 중인 걸 보든지 시작부터 끝까지 다 보든지 뭐 이런 거 전혀 관계 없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 번에 아이엔지를 쓴 거는 틀린 게 아닙니다. 그치? 자, 그럼 답은 몇 번을, 몇 번, 몇 번을 선택, 선택해서 어떻게 고쳤니? 몇 번?
오 번.
오 번 어떻게 고칠까?
아, 저 이거요. 그 일, 이, 삼, 사 번이 다
다 맞는 것 같아서. 어, 그것도 좋아. 자, 그러면 이게 보자. 이러한 태도는 will not accept. accept는 무슨 뜻이니? 받아들이다. 조금 어렵게 얘기하면 용인하다. 그런 의미거든. 그러면 뭐가 필요해? 받아들이다? 용인하다?
목적.
목적어가 필요하지. 목적어가 없잖아. 목적 없으니까 뭐로 해야 되지? 이러한 태도는 태도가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태도가 받아들여지는 거니까 will not be accepted라고 해야 되지.
진행.
그지? 자, 그 다음에 자, many of different kinds of coffee drinks that we have around the world 거든. 자, many of different kinds. 아까 many of라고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형편이야. 그러니까 이게 have가 되는 게 맞지. 얘가 주어, 얘가 동사니까 틀린 게 아니고. It was the Italians that. 자, 강조구문이야. 뭐뭐 한 것은 바로 이탈리안입니다. 그러니까 it is 하고 that 쓸 때 이 경우의 수가 하나는 가주어 진주어고 하나는 저거거든. 강조구문이거든. 형용사만 들어가 있다, 이 자리에. 형용사만 들어가 있다면 가주, 가주어 진주어야. 전치사구나 부사가 들어가 있다. 얘네들이 여기 들어가 있다면 강조구문이야. 그리고 가주어 진주어일 때는 that이 어떻게 해석되나 뭐뭐라는 사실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이걸 얘 요 대입을 해보면 되는 거야. That 다음에 나오는 내용을 그러한 사실이 true, 사실이다. 옳다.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 근데 밑에 거는 뭐뭐라는 사실이 되지 않아. 그리고 여기는 A하고 여기는 B라고 생각하면 A 플러스 B가 한 문장이 돼야 돼. 강조구문일 때는. 지금 보면 봐봐. The Italians first started. 주어 동사 되지. 얘가 주어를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동사 한 문장이 되지, 그지? 음. 그리고 최초로 이 트렌드를 시작한, 시작했다라는 사실은 이탈리아인이다. 이게 이상하지. 그러니까 that절이 뭐뭐라는 사실로 해석이 안 되지, 그지? 형용사만 들어가 있다 그러면 왜 가주어 진주어냐면 강조구문에는 형용사 한 개만 강조하는 게 없거든. 그리고 그러니까 명사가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it is 명사 that 이렇게 될 때는 우리가 구분을 해봐야 된다. 그때는 뭐뭐라는 사실인지 that, that, 다음에 that절을 뭐뭐라는 사실로 해설을 해서 it에 집어넣어도 내용이 성립하는지 해석이 잘 되는지 말이 통하는지 확인하면 돼. 자, 그 다음에 whenever you want는 그냥 네가 원할 때면 언제든지 라는 의미로 you can go for a cup of coffee. 넌 커피 마시러 갈 수 있다. 언제든 네가 원하면. 어, 아무 문제 없지, 그지? 자, 그 다음 볼게. 사 번하고 삼 번도 틀렸었나? 어, 삼 번 보자. 삼 번 A, B, C 중에 어느 게 문제가 됐나?
어, 저 C랑 A가
어, C랑 A 보자. A하고 C네.
이거는 우리가 보통 than, than 다음에 주어를 쓰고 대동사를 쓰는 경우가 많거든. 대동사는 원래 쓰는 동사를 대신해서 쓰는 건데 앞에 can을 쓰고 조동사를 쓰면 조동사를 쓰고 일반 동사면 do, 비동사면 be 이렇게 쓰거든. 지금 보자. 많은 사용자가 아마도 더 많은 시간을 인터넷에 쓸 거야. 그들의 차에서 그러는 것보다. 차에서 뭘 할 건데? 인터넷에서 뭐 하는 거하고 차에서 뭐 하는 거 두 개를 비교하겠지. 그러면 인터넷에서 뭐 했어? 그게 문장에서 봐야지. 인터넷에서 뭐 했다고?
그
자, 많은 사용자가 아마 어?
사이트
아니, 그건 아니고 그거는 웹사이트가 우리가 추측을 하는 거고 그게 아니고 여기 있는 거 문장에서 봐야 된다고. 뭐 한다고 했어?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뭐 한다고 했잖아.
시간
어, 시간을 보냈잖아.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시간을 보내. 차에서 뭐 하는 것보다 더 많은 시간을 보낸다는 거잖아, 지금. 차에서 뭐 할 건데? 그러면 비교되는 게 똑같은 행동이라 되잖아. 차에서 뭐 할까?
그
아니지, 지금 그게 아니고, 자, 두 개를 비교해야 되잖아. 두 개가 같아야 돼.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뭐 한다고 했어, 아까?
시간을
그러면 비교하면 인터넷에서 시간을 보내는 거하고 차에서 운전하는 거 이렇게 비교할까? 아니잖아. 뭘 해야 돼? 똑같은 행동을 해야지.
사이즈 시간을
차에서 시간을 보내는 거. 운전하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데 똑같은 행동이라는 거야. 이것과 이것이 의미상. 그래야지 비교가 되지. 비교 대상은 시간의 길이거든. 그지? 시간의 양만 비교하는 거잖아. 그래서 인터넷에서의 시간에 쓴 시간, 차에서 쓴 시간. 같은 행동은 쓰다지. 같아야지, 그지? 음. 자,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 spend를 대신해야 되니까 be동사가 안 되는 거야. 이게 대동사가 은근히 어려워. 해석 공부만 하면 잘 틀려. 어려워서 틀린 것보다 해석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자, 여기 보면 things are different가 주절이거든. 요만큼은, 요만큼은 전치사구야. Company를 꾸며줘야. Company가 지가 관련을 시키냐 아니면 관련이 돼 있니, 지금?
네, 거의
어, 관련된 회사의, 회사들의 경우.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이게 돼야지. 그치? 음. 자, 그 다음에 사 번을 봅시다. 어, 어법상 틀린 걸 찾으라고 했네. 자, 몇 번을 써서 틀렸을까?
어, 사 번.
사 번을 썼어. 음. 지금 시영이는 어떤 실수를 잘하는 거냐면 to가 나왔을 때 얘가 전치사의 가능성에 대해서는 <laughs> 생각을 안 해. 왜냐? to는 전치사로도 쓰지만 to 부정사도 쓰잖아. 그러니까 넌 to 부정사라고 생각하는 거야. 어? 자, close지. Close 무슨 뜻이니? 어, 가깝다라는 뜻도 있고 가까이 가다도 되거든. 근데 close to 하면 어떻게 할까? 이 to가. 그러니까 우리가 to를 쓸 때, 어, 그렇지. 방향, 방향성이 필요한 건지를 확인하는 거야. 방향을 나타내야 되는 상황이면 전치사일 거야. 자, 우리가 accustomed, be 이런 경우가 많거든. be accustomed, be used to ing 우리가 배우잖아. be used to ing 이렇게 배운 것도 있고, look forward to ing 이렇게 쓰거든. 이 to는 어디서 그러냐면 be used to ing는 사용이 되긴 하는데 주로 어느 쪽으로 사용되느냐이기 때문에 익숙해지는 거야. 그러면 사용되는 방향이 필요한 거지. 어느, 어느 쪽으로. 그지? 그러니까 내가 요리하는 쪽으로 주로 사용되는 놈이다. 그래서 요리하는 데 익숙해진다. 이렇게 의미가 바뀐다고 생각하면 돼. 실제로는 그러니까 사용되다 다시 출발했던 걸 보여주는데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건 아니고 어느 쪽으로 주로 사용돼서 익숙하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익숙하다야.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가 되는 거야. 밑에 거는 뭐냐면 look forward나 쭉 앞쪽을 보는 거야. 뭘 향해서 앞쪽으로 보겠지. 그래서 뭔가를 향해서지. 우리가 또 그 외에 devote 같은 게 있어. Devote는 혹시 무슨 뜻인지 아니? 바치다. Contribute. 공헌하다. Expose. 노출시키다. 드러나게 하다. 다 to가 필요하지. 그렇죠? 공통점 뭐야? 어느 쪽으로 노출시킬 건지, 어느 쪽으로 기여하고 어느 쪽에다가 바칠 건지 필요하잖아. 그래서 얘네들은 뒤에 to 부정사를 쓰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반대로 to make라고 만들어서 틀리게 만들기도 해. 여기 맞거든. 전치사고 ing거든. 그런데 반대로 될 수도 있지. To make라고 써놓고 틀린 것을 찾으라고 할 때 정답이 그게 게 그렇게 되는 경우도 나올 수 있을 거 아니니, 그지? 잘 나와. 자, 이거는 보자. It'll be a few more years before you. 뭐 별거 없잖아. 뭐뭐 하기 전에 뭐뭐 일 거다라는 얘기고, 그지? Before가 나왔으니까 네가 tell the story 하기 전에라는 의미고 접속사로서 아무 문제 없어. 자, 그 다음에 보자. 위에서부터 보면 instead of 이걸 틀렸다고 할 수 있는데 live가 아니고 live야 이게. Live라고 발음이 돼. 살아있는 형용사야. Live show 할 때처럼. 그래서 살아있는 fish니까 fish 대신이지. 이거 맞지? 그리고 얘가 얘가 of의 목적어가.
자, 그 다음에 the newest are, 가장 새로운 것들은 어, 이렇게 할 수도 있어. 그래서 얘를 복수로 받았지. 여기 복수고 봐봐. cost 다 복수로 받았지. 그럼 상관없어. 그러니까 the 플러스 형용사는 아, 복수 명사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 경우 있기 때문에 그래. 자, 그리고 이 로봇들은 됐지? 만들어진 합성 compound, 합성, 그 합성 물질로 만들어진 이러한 로봇들은 to be flexible. 디자인 하면 그냥 디자인 했으면 동사잖아. 그지? 그 디자인이 원래 무슨 뜻이야?
그 디자인.
디자인 하다잖아. 무엇을 디자인하는지 목적어 없지 지금. 그러니까 로봇들이 디자인할까 디자인 될까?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과거분사로 써야 되는 거 맞지, 그지? 근데 과거분사 하나만 달랑 쓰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be 피피로 쓸 때는 술어 동사로 써야 돼. 주어 뒤에. 그냥 피피로 쓸 때는 형용사야. 형용사나 아니면 부사로 쓰거든, 분사구문으로. 근데 지금 봐봐. 얘가 지금 동사가 아닌 건 확실해졌지? 왜? 목적 없으니까 말이 안 되지. 로봇가 지가 설계하는 게 아니거든. 설계된 데 보니까. 그러면 뭐 뭐 하도록 설계됐거든. In the tail and rigid in the midsection. 이렇게거든. 그럼 지금 말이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될까? 과거분사를 그냥 과거분사만 쓰면 이 문장에서 뭐가 없는 거야? 과거분사만 쓰면 수동의 의미는 있지만 과거분사만 쓰면 방금 뭐라 그랬니? 형용사잖아. 형용사 썼으니까 문장에 뭐가 없어 이제.
저.
아니, 목적은 애초에 없는 거 받고 이렇게 썼을 때 이게 과거분사라고 만약 한다면 과- 지금 얘가 주어잖아. 괄호 닫혀서 얘가 주어거든. 주어 다음에 바로 과거분사가 나오면 문장이 돼야 안 돼?
안 돼요.
뭘 고쳐야 돼? 어떻게 고칠까? 동사 형태가 되도록. 그러니까 지금 수동의 의미는 맞지? 목적 없어요. 수동이 되면서 동사가 되려면 어떤 형태를 써야 된다? 그렇지. be 피피로 고쳐야지. 그래서 이게 동사가 되는 형태가 이건 동사가 안 되는 형태야. 그러니까 문제는 과거형과 과거분사형이 똑같으면 이 문제가 피곤해지는 거야. 얘가 과거분사인 건지 방금도 보잖아. 과거형 동사라고 해서 목적어 있으니까 오케이로 넘어가야 되거든. 근데 과거형 동사라고 하- 하고 싶었는데 로봇가 디자인했다면 로봇가 뭔가 디자인했는지 목적어가 없잖아. 이게 말이 안 되지. 그래서 be 피피 쪽으로 해서 these robots were designed다, are designed라고 고쳐야지. 그지? 그래서 동사 형태로 고쳐야 되는 거야. 자, 근데 이제 이쪽이 더 맞겠네. 다 지금 동사로 사용, 현재로 쓰고 있어서. 자, 오늘은 일단 요 정도를 합시다.